자, 서바이벌 5회에 29번 확률과 통계 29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양의 상수 k에 대해서 확률 변수 x의 범위는 0부터 3k이고 0부터 k까지의 확률 밀도 함수로 가르쳐줬네. 자, 근데 우리 확률 밀도 함수는요, 확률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이 확률 밀도 함수의 넓이가 확률을 나타내는 거네요. 이 부분만 일단 보면은요. 자, 이 확률 밀도 함수 갖게 된 범위가 K, 2K, 3K까지 의미가 있는 함수인데 0부터 K까지의 확률 밀도 함수는 일단 이렇게 상수함수로 되어 있답니다. 4K분의 1이라는. 근데 우리는 일단 요 넓이를 구하면 요 넓이가 어떻게 돼? P, X가 0부터 K까지 확률 밀도 함수가 갖게 되는 이 확률 변수가 갖게 되는 확률값이 나오는 거지. 넓이가 확률을 나타내요. 얘는 확률 밀도 함수. 그래서 넓이를 구해보면 얘는 직사각형이니까 밑변의 길이 얼마? K. 높이는 4K분의 1이다. 요 확률이 4분의 1이라는 걸 일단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확률 밀도 함수는요, 확률 밀도 함수는 K도 모르고 여기 나와 있는 A도 구해야 되는데, 자, K, 요 넓이, 요 확률 자체는 4분의 1이라는 걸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. 이게 1단계로 해줘야 될 일이고, 그 다음에 2단계로 해줘야 될 일은 이 조건 하에서 지금 20, P, 확률 변수 X가 X부터, 어떠한 X부터 X 플러스 K까지 나온 확률이 5분의 1 X제곱 플러스 A. 이걸 만족한다 그랬는데 이 X값은요 0부터 2K까지의 모든 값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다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얘는 확률 질량, 밀도 함수라기보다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야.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를요 이렇게 연역적으로 정의를 해놨네요. 그래서 얘는 발견적으로 추론하기 힘들고요. 발견적 추론인가? 아무튼 우리 요 x값에 0부터 2k까지니까 이 x에다 여기다 요 식의 x에다 0도 넣어보고 k도 넣어보고 2k도 넣어봐서 예, 확률을 구하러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. 자, 0을 집어넣으면 0부터 x가 k까지 나오는 확률이 x에 0 집어넣으니까 a가 되겠다. 그치? 그리고 k를 집어넣으면 k부터 x가 2k까지 나오는 확률은 x에 k를 넣는 거니까 5분의 1 k제곱 플러스 a. 그리고 x가 2k일 때는 2k부터 x가 3k까지 나오는 확률은요, 2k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5분의 4 k제곱 플러스 A가 되겠네요. 자, 근데 일단 우리 0부터 K까지 나온 확률을 여기 4분의 1이라고 구해놨잖아요. 그지? 그래서 요 A 값은 4분의 1이 되겠다. 그리고 이 확률 밀도한 확률 변수가 갖는 범위가 0부터 3K까지니까 0부터 3K까지 나온 요 확률들의 합, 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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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면은요 5분의 1k제곱 5분의 4k제곱 합하면 k제곱이 됩니다. 더하기 a는 몇 개? 3개가 되는데 3a인데 a가 4분의 1이잖아요. 얘가 1이 돼야 되겠네요. 그래서 a 값 4분의 1이라고 구했는데 여기서 요것도 4분의 1이니까 k도 2분의 1이다 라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AK 값을 일단 다 구했어. AK 값을 다 구했어. 근데 여기서 구하라는 확률이 뭘 구하라고 그랬냐면 P X가 K부터 2분의 3K까지 나올 확률을 구하라고 했는데, 지금 얘도 일단 조건 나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데요. 얘는 이 간격이 K가 될 때 확률을 구할 수가 있거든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K부터 2분의 3K까지 나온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확률을 식으로 표현한 다음에 아까 요 넓이가 얼마였어요? 요 넓이가 4분의 1이었으니까 이렇게 차면 요쪽의 확률은 8분의 1인 게 확실하겠지, 그지? 그래서 그걸 빼주면은요, K부터 2분의 3K까지, 여기는 2분의 K입니다. 그래서 2분의 K부터 2분의 3K까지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률이 나와 있으니까 이걸 빼주면 되겠네요. 그래서 요 확률은 P X가 2분의 K부터 2분의 3K까지 확률, 이거에서 P X가 2분의 K부터 K까지 나온 확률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이거 어떻게 구하는 거야? 이거는요, 여기가 요 간격이 K일 때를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지금 이 식에 X에다가 2분의 K를 집어넣으면 요 확률이 어떻게 나와? 2분의 K를 집어넣으면 2분의 K 집어넣으면 5분의 1 곱하기 2분의 K의 제곱이니까 4분의 1 K제곱 더하기 A가 될 거예요. 이거에서 지금 요 확률은 어떻게 된다면 2분의 K부터 K까지의 확률은 요 넓이가 4분의 1이니까 요 확률은 8분의 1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A하고 K 값을 구해놨잖아. 그래서 그걸 대입하면 5분의 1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K제곱도 4분의 1. 그리고 A 값은 얼마야? A 값도 4분의 1.
거기서 8분의 1을 빼주시면 되겠다. 자, 그럼 얘는 80분의 1 더하기 요 계산하면 8분의 1 80분의 10이 될 테니까 80분의 11이 구하라는 확률이 되겠습니다. 최종적으로 답은요, A에다가 A 더하기 20 곱하기 2 확률 80분의 11을 구하면서, 자, A는 얼마였지? 4분의 1. 여기 4분의 1 더하기 2는 둘이 약분하면 4분의 11이 될 테니까 4분의 12. 예. 3이 3으로 주어져서요. 자, 연역적 정의가 주어진 확률 변수 문제였는데, 예, 요걸 발견 추론으로 이렇게 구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. 잘 마무리해 주시도록 하세요. 좀 어려운 문제였네.